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동형 모의고사 부동산 세법입니다. 1회분이니까 25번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모의고사는 꼭 여러분들이 사전에 먼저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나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문제를 푸시기 전에 또 세법 전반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복습을 하시고 또 문제를 풀어보시고 나서 틀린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또 강의 들으시고 이렇게 보충하시기 바랍니다. 25번은 우선권이죠. 그죠? 우선권에 대한 문제인데, 거기 보면은 우리 세금에 대해서 우선권이 부여된 게 있죠. 그죠? 바로 재산세, 종부세, 상속세, 증여세. 그죠? 기억하셔야죠. 그죠? 그 기본적인 사항 우리 아셔야 되니까. 그럼 답이 4번이나 아시겠죠? 예, 26번. 예, 다음 보면은 잘못된 거 그랬습니다. 취득세는 신고할 때 확정되죠. 그죠? 종부세는 신고할 때 확인되는 게 아니라 고지서를 발부합니다. 그죠? 재산세와 종부세는 과세권자가 고지서를 발부하죠. 바로 보통징수, 고지서를 발부할 때 확인되는 거죠. 2번 잘못됐습니다. 그죠? 다음 27번에서 취득세에서 중과 개념 뺀 거, 우리 세율에서 아셔야 되죠. 그죠? 그 표준세율에서 중과 기준세율은 2%죠. 그죠? 2% 뺀 거, 요거, 그죠? 이거 좀 기억하셔야 그렇습니다. 그죠? 요거 좀 기억하셔야죠. 그죠? 예, 첫 번째, 여기 바로 뭐죠? 2% 빼는 거. 환매등기, 그죠? 합병 분할. 예, 상속이죠. 그죠? 1세대 1주택. 그죠? 예, 건축물의 이전, 그죠? 이런 거, 그죠? 그래서 그 보시면은 바로 기역, 합병, 디귿, 이전, 리을 환매 나오죠. 그죠? 4번 개수는 2%짜리죠. 예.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고, 취득세 납세 의무 그랬습니다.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아닌 증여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부담부 증여입니다. 부담부 증여에서 그 채무 부분은 유상이죠. 양도가 되는 거니까 유상, 무상 잘못됐다. 그죠? 유상. 예. 다음 29번 부가징수에서 잘못된 거, 취득세는 60일 내에 신고하고는 맞죠. 그죠? 면세점 50만 원 이하. 3번에 보시면은 예, 그 법인이 장부 보존 의무를 다하지 아니하면은 10%죠. 예.
다음 30번입니다. 등록세에서 등록세입니다. 1번에 보면은 등록세는 등기등록에 대한 사항, 등록을 하는 자가 납세 의무자, 정확한 말하면 등기등록을 받는 자입니다. 3번 등록세 납세 의무의 과표는 등록 당시의 가액이고 부동산 등기의 납세지는 그 부동산의 소재지입니다. 납세 의무자가 신고 의무를 다하지 아니하면은 가산세가 부과되죠. 그런데 반드시 여러분들 가산세가 부과되면은 고지서가 발부되죠. 이 가산세가 부과되면은 반드시 고지서가 발부됩니다. 그럼 고지서 발부되는 거는 뭐라 하죠? 그렇죠. 보통징수. 이 시험에 잘 나오는데 많이 틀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놓쳐버리거든요. 가산세가 부과되어 신고 납부한다 하면 틀립니다. 알겠죠? 가산세가 부과되면 고지서가 발부되니까 고지서 발부되는 건 무슨 징수? 보통 징수. 알겠죠? 다음 31번 합산과세 대상에 해당하는 거. 합산. 우리는 토지는 보면은 분리과세가 있고 합산이 있죠. 이 합산이 두 개다, 그죠? 별도 합산이 있고 종합합산이 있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 찾아봐라 이 말이죠. 예, 그러면 1기역 사업용 건축물의 토지다 하면 여기 들어가죠. 별도. 도시지역 안의 주거지역 안에 도시 안에 있는 거는 뭐죠? 종합합산이죠. 그죠? 종합합산이고, 해원용 골프장 하면은 분리과세입니다. 개인이 축산용으로 사용하는 목장용지도 분리과세죠. 읍면지역에 있지만은 기준면적 초과했습니다. 이리 들어가야죠. 그죠? 종합합산과세. 그럼 요거 세 개가 되겠네. 32번 세부담 상한입니다. 예, 기본이 50%죠. 그죠? 50%. 근데 단, 요 토지 건물은 50%인데 주택인 경우는 3억 이하, 6억 이하, 6억 초과에 돼 있잖아. 그죠? 예, 아시죠? 그죠? 예, 그래서 3억 이하는 5%, 6억 이하는 10%, 6억 초과는 30%다. 그죠? 이거 나오잖아. 그죠? 예, 그래서 5번 잘못됐네. 그죠? 33번 잘못된 거, 주택이란 토지와 건축물 범위에서 주택을 제외한다. 그죠? 예. 우리 과거에는 이걸 포함했습니다. 주택에 말하면은 주거용 건축물과 사업용 건축물 구분했지만 이게 지금 구분된 지 오래됐죠. 그죠? 주택, 토지, 건물, 선박, 항공기 이런 식으로.
재산세 납부세액이 700만 원인 경우에 물납 및 분납하게 할 수 있다. 아니죠. 물납은 1000만 원, 분납은 200만 원입니다. 틀렸습니다. 그죠? 예. 다음 34번에 가면은 종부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그래서 1번 과세기준은 6월 1일이고 초과 누진세율인데 세부담 상한은 있죠. 예, 50% 그죠? 예, 잘못됐네. 니은 주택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로서 국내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이 6억을 초과하는 자 종부세 납세 의무가 있다. 그죠? 우리가 종합부동산세는 주택과 요거잖아. 그죠? 별도와 종합. 주택과 경우는 토지잖아. 그죠? 토지. 6억 별도 요거 그죠? 예. 80억 종합은 5억이다. 그죠? 예. 다음 <clears throat> 토지분 재산세는 별도와 종합이 종부세 대상이고 종업원에 말하면 기숙사 같은 거는 포함 안 한다. 그래 주택을 보지 않죠. 따라서 답은 기역입니다. 예. 35번 취득과 양도 시기입니다. 대금 청산한 날이 분명하지 아니하면 등기 접수일이죠. 상속은 상속 개시일이고 증여는 증여받은 날이고 수용이 나왔네. 3번에 수용하면은 뭐죠? 청수등. 대금을 청산한 날, 수용된 날, 등기일 중에서 빠른 날. 그죠? 틀렸습니다. 장기할부는 뭐죠? 인사등 그랬습니다. 장기할부는 인사등, 인도한 날, 사용한 날, 등기한 날 중에서 빠른 날. 완성되지 아니한 거는 완성된 날, 확정되지 아니하면 확정된 날입니다. 예, 36번 부당행위죠. <clears throat> 거주자가 특수관계자에게 자산을 증여하고 나서 그 증여일부터 5년입니다. 5년 내에 타인에게 양도한 경우로서, 그죠? 직접 양도해서 보는 것을 보아 양도세액보다 적은 경우에 증여자가 그 자산을 양도한 것으로 본다. 그죠? 예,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고, 다음 37번 신고 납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거 그랬습니다. 쭉 해서 내려가서 틀린 거 한번 볼게요. 5번 한번 보세요. 예정신고는 확정신고에 대한 협력 의무 제도이기 때문에 예정신고를 이행하지 아니하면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랬죠. 지금은 예정신고도 강제 규정이죠. 그죠? 예정신고를 안 해도 가산세가 부과되고 확정신고 의무자가 확정신고하지 않아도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다음 38번 8단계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예, 2021년 6월 이후에 적용되는 건데, 이 세율은 이건 제 예상인데 아마 시험에 좀 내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도 이 세율 때문에 국회에서 좀 이래 논란이 있죠. 그죠? 예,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만은 1주택자 부분도 있고, 또 고가주택 공제해 주는 부분도 9억까지 해줄 건지 12억까지 해줄 건지 그것도 지금 확정은 안 됐습니다. 논의 중에 있으니까 이런 걸 시험에 내면 좀 혼란이 생기겠죠. 그래서 아마 세율 부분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또 모르죠. 예. 1번 회원제 골프 회원권으로서 6개월, 이걸 6에서 45%, 그죠? 정답이죠. 초과 누진이고, 토지 건물로서 8개월, 1년 미만입니다. 예, 70%죠. 그죠? 지상권 전세권 1년 이상 60%죠. 취득세 권리 4개월 1년 미만입니다. 70%고, 주식, 예, 대주주 주식입니다. 그죠? 30%죠. 다음 39번. 양도가액, 이 양도가액은 실거래가죠. 실지거래가에서 필요를 공제했습니다. 예. 장기보유 특별, 이것도 지금 개정 중에 있습니다. 예, 이 부분도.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30%입니다. 그죠? 30%고, 요건 토지니까 주택 아니죠. 주택은 1세대 1주택은 지금 40%, 40%에서 최대 80%죠. 그죠? 80%. 이게 여기 지금 40%, 40%, 80%인데 거주기간, 보유기간인데 이걸 지금 또 줄인다면 이렇게 30%, 20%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은 70%, 80%가 아니라 70%도 될, 이 기간에, 보유기간에 따라서, 알겠죠? 80%, 70%, 뭐 60% 이런 식으로. 이 확정은 안 됐습니다. 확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마 시험에 출제를 안 하겠죠. 그죠? 다음에, 기본공제는 250만 원이죠. 최대 세율은 45%입니다. 지금. 예. 다음 40번. 거주자가, 1세대 1주택입니다. 10년 보유했다. 그죠? 예, 그래서 취득가 8억이라 그랬죠. 8억짜리를 이걸 12억에 양도했다. 보유기간은 10년 보유했다. 우선은 이제 우리가 확정되기 전에 지금 현재 말하면은 이게 지금 개정 중에 있지만은 만약에 고가주택이 12억으로 이게 이제 확정되어 버리면은 9억 초과, 지금 현재는 고가주택이 9억이잖아. 그죠? 9억 초과인데 12억 확정되어 버리면 요 계산 문제가 또 안 나오겠죠. 일단은 우리 확정되기 전이니까 지금 4억입니다. 그죠? 4억에서 양도가액 12억 분의 12억 말 9억이죠. 그러면은 12분의 3이 되니까 4분의 1억이잖아. 그죠? 1억인데 여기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는데 그거 보면 지금 10년입니다. 그죠? 거주와 보유가 10년이니까 따라서 여기 80%잖아. 최대. 그럼 얼마? 8천만 원이다. 그죠? 예. 그게 공제 부분입니다. 아시죠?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세법은 처음 공부할 때는 쉬운데 이걸 이제 너무 쉽다 보니까 다른 말하면 민법이나 뭐 개론이나 학개론 공법 공부하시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세법은 안 보죠. 그러다 보니까 점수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세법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셔야만 점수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보세요. 예, 보셔야만이 또 알 수가 있고 안 보면 잊어버리잖아. 그죠? 예, 그래서 일의 세법은 항상 시험 보기 전에 요 모의고사를 보시기 전에 한번 세법을 이제 쭉 한번 훑어보시고 복습 후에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일의 모의고사를 마치겠습니다.